자, 여러분 양형기준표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양형기준표란 어, 법원 내부에서 활용하는 자료입니다. 어떤 일정한 형사사건이 있는 경우에 그 적용되는 죄명에 맞는 어떤 법정형이 규정되어 있기 마련이죠. 근데 어, 법정형대로 판결하는 것은 맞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피해의 정도라든지 어, 그 다음에 피고인에 대한 어, 처벌 수준을 정하는 데 있어서 참작하여야 되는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법원에서는 양형기준표라는 것들을 만들어 두고 어, 거기에 맞게끔 그 안에서 판결을 하게 마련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형사사건 어떤 죄명별로, 제목별로 어떤 처벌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해 궁금하다면 양형기준표에 대해서 한번 어, 살펴보는 것이 좋겠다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대표적으로 어, 강간죄의 양형기준표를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강간죄는 법정형이 징역 삼 년 이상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어, 유죄 판결을 받게 되는 경우 삼 년을 받게 된다는 뜻인데 에, 그렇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어, 양형기준표를 한번 보시죠. 자, 어, 법정형은 삼 년이지만 어, 강간죄 십삼 세 이상 대상입니다. 양형기준표에 의거하면 어, 감경된 영역은 일 년 유월에서 삼 년입니다. 그리고 기본 영역 이 년 유월에서 오 년, 그리고 가중된 영역은 사 년에서 칠 년 정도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어, 범위가 넓은 것은 어, 가중되는 요소와 감경되는 요소 때문인데요. 어, 먼저 가중되는 요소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시죠. 어, 강간죄의 양형 기준표상 가중될 수 있는 요소들입니다. 자, 먼저 가학적이고 변태적으로 어, 강간행위를 하는 경우, 그리고 어, 극도의 성적 수치심을 느끼게 하는 경우, 그리고 어, 다수의 피해자들에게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범행을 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아, 그리고 범행에 취약한 피해자, 뭐 노인 같은 분들이 될 수 있겠죠. 어, 를 상대로 범행을 하는 경우, 뭐 기타 어, 어, 친족 관계인 사람, 그리고 어, 윤간, 돌아가면서 이렇게 가해를 하는 경우 말합니다. 그리고 임신을 시킨 경우, 기타 뭐 어떤 이에게 교사를 한 경우, 뭐 이런 경우들이 어, 가중된 요소죠. 반대로 감경 요소 한번 보시죠. 어, 가해자가 농아자인 경우, 그리고 심신미약, 뭐 술에 만취해서 인상불성인 상태로 강간을 한다는 것이 말이 안 되겠지만 어쨌든 심신미약을 인정받는 경우 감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자수하는 경우, 그리고 상대방이 처벌을 원하지 않는 경우, 다시 말해서 어, 합의된 경우 어, 감경받을 수 있겠죠. 자, 어, 이렇게 오늘 살펴본 것처럼 어, 양형기준표는 어, 향후 처벌 수준을 가늠하는 데 중요한 척도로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어, 변호사에게 어, 처벌 수준 어느 정도 되나요? 라고 어, 물어본다면 어, 저도 변호사입니다만 쉽게 답변할 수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 왜냐면 저는 판사가 아니기 때문이죠. 따라서 어, 양형기준표를 본다면 조금 더 본인의 상황에 비추어 보았을 때 어느 정도까지 처벌 수준이 예상되는지 어, 판단할 수 있으므로 이에 대한 어, 대응 방법을 어, 미리 어, 찾아볼 수 있다 하겠습니다.